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아 레이 프레스티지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고 최초 등록일은 2012년 6월 8일, 연식은 2013년형 흰색 차량이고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성능 점검 기록을 받을 당시 5만 킬로가 안되는 44,956km이고 주요 옵션으로는 스마트키, 앞자리, 뒷자리 열선 시트, 풀오토 에어컨, 내비게이션, 후방카메라, 후방감지기, 블루투스, 뒷자리 시트 6대4 폴딩, 핸들 열선, 하이패스 룸미러 등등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무엇보다 연식 대비 키로수가 매우 짧다라는 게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운전을 했을 때 전혀 아무런 이상이 없었던 차량인데요. 내 외관적으로도 이 차량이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레이 프레스티지 차량을 한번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뒷자리 6대4 폴딩도 되고 뒷자리 열선도 있고, 그 다음에 키로수가 45,000km가 조금 안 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을 제가 시운전도 한번 해보고 했는데요. 겉 외관부터 실내까지 한번 잘 살펴보고 이 차량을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동을 껐기 때문에 라이트가 저절로 꺼진 겁니다. 한번 외부부터 내부까지 한번 이 차량의 장단점이 어떤 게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에다가 키로수가 45,000km가 조금 안 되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라이트부터 항상 보는데요. 오늘은 항상 모든 차량들을 라이트를 켜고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한번 끄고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봤을 때 이런 끝부분이 조금 이제 긁히거나 깨지거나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 여기 밑에도 단차가 없습니다. 여기 밑에도, 여기도, 여기도 한쪽이 뜨거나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안개등 쪽, 이쪽도 잘 긁히는 부분인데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앞부분, 여기 밑에 조금 닿은 흔적이 있는데요. 이 정도다. 밑에서 보면은 더 적나라하게 볼 수가 있는데 그냥 이제 물때
이 정도 느낌이다. 그리고 앞에서 콩콩 받고 한다면은 이 넘버 부분도 잘 찌그러져요. 근데 그런 부분 없이 빳빳한 모습 볼 수가 있겠고, 크롬부터 해서 이 그릴이 깨지거나 한 경우도 아주 간혹 봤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깨끗합니다. 앞에 엠블럼 바꾸지 않았고, 이렇게 보면은 본넷에 약간 문콕같이 조금 이렇게 조금 눌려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약간 이렇게 눌려있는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빛을 비춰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좀 크죠? 이 부분은 제가 보완해서 덴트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라이트도 보면은 깨끗합니다. 어디 쓸리거나 깨지거나 금이 가있거나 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여기 밑에도 닿은 흔적 있나 이렇게 보면은 이쪽은 없습니다. 휠 모습, 운전석 앞 휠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위에가 약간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그냥 물 때고요. 이렇게 보면은 그냥 조금 아쉽지만 소소한 부분. 그리고 타이어 tread를 보면은요, 앞 타이어는 한 30% 느낌입니다. 그리고 레이는 이쪽이 좀 낮아요. 그래서 좀 눌린 차들이 많은데 이 차량은 그렇지가 않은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주차하다가 이 사이드미러 끝에가 좀 잘 깨지는데 그렇지 않고 깨끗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보시다시피 안쪽에서는 되게 밝게 느껴지는데 약간 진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적절하지 않나? 썬팅이 안쪽이 그닥 엄청나게 환하게 보이진 않습니다. 문콕을 보면은요, 이제 관리가 잘 안 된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문콕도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문콕이 없고, 이 뒤 휀다 보면은 여기 살짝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약간 이 가운데 부분이 살짝 이렇게 눌려 있습니다. 뒤 타이어를 보면은 뒤 타이어 퍼센테이지는 한 20%, 15% 사이쯤으로 좀 뒤 타이어는 갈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보면은 뒤 타이어, 운전석 쪽 뒤 타이어 휠은 전반적으로 깨끗한데 약간 이쪽에 약간 흔적이 있습니다. 살짝 닿은 흔적 있습니다. 앞 타이어도 A급은 아니고 한 C급, 뒤 타이어는 지금 당장 갈아야 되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뒤 휀다 보시면은 여기가 좀 이렇게 찍혀 있죠. 이 부분도 판금 도색을 해놓겠습니다. 해야 되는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뒤에 보면은 약간 이제 반사되는 재질의 썬팅으로 보여집니다. 이건 안쪽이 안 보여요. 뒤에서 아예 안 보이는 건 아닌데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뒷 넘버가 이제 뒤에서 받지 않았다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넘버. 이 넘버는 이게 봉인도 있고 이렇게 봉인입니다. 둘 다 나사가 아니라 오른쪽만 나사고요. 왼쪽은 안쪽에 이제 강제로 떼갈 수 없게 안쪽에 나사로 강제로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넘버는 앞 넘버는 누구든지 뛰어갈 수 있지만 뒷 넘버는 이 봉인 때문에 뛰어가기가 어렵습니다. 뒤에 부분은 아쉬운 점은 여기 찍혀 있는 부분, 이게 아쉽고요. 그리고 뒤에는 약간 한번 도색은 됐었던 걸로 보여져요. 여기 안쪽에 테두리가 검정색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도색은 한번 돼 있었다 라는 점이고요. 이것 때문에 못 산다 라는 거는 좀 아쉬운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른쪽 라이트 깨진 부분, 금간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에 썬팅도 떠 있거나 하지 않았고, 이쪽 라이트도 위에부터 밑에까지 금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 매매단지에 방문을 하시면은 중고차들이 다 A급들은 않고 제가 봤을 때는 확률은 반반이지 않을까 싶어요. 변명으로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변명이죠. 네, 여하튼 약간 아쉬운 부분은 조금 어떤 차든지 조금씩은 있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뒷타이어도 조금 긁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전에 타시던 분이 여성 운전자분이셨습니다. 이제 그분이 했을지 아니면은 지금 2대 차주분이시고 이제 구매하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께서 3대 차주가 되시는 거예요. 뒷타이어도 역시 저쪽과 마찬가지로 좀 많이 닳아져 있고, 전반적으로 양 운전석이랑 조수석 쪽이 특별히 문콕이 큰 게 있고 그렇진 않습니다. 굳이 따지자면은 여기 부분이 살짝 보이죠? 약간 보였죠? 보였죠? 가운데쯤 보였죠? 예. 그렇죠. 이런 문콕은 조금 있는데요. 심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 보입니다. 이 밑에도 스탬프 부분이 잘 찌그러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기 약간 긁힌 부분 살짝 있고요. 끝에 깨진 부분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운전석 조수석 앞쪽 타이어는 여기 끝에가 약간 이렇게 긁혀 있습니다. 이 휠이 이렇게 긁혀 있는 휠들이 많아요. 복원할 정도까지는 아니지 않나 싶어요. 이 뒷타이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30% 느낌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아쉬웠던 점은 전반적으로 휠 스크래치가 조금씩 아쉬웠고, 그 다음에 문콕은 여기 위에 본넷 쪽 위에 여기 하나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문 쪽은 여기 조수석 뒷문 슬라이드 되는 뒷문 가운데 약간 아주 미세하게 있었고, 그 다음에 뒷 도어, 뒷 트렁크 도어 여기 밑에 조금 찍힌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 눌린 부분 조금 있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눌린 부분은 하나, 미세하게 1.5, 둘, 3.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휠 스크래치 전반적으로 약간씩 조금씩 아쉬웠다 라는 점을 확인을 했고요. 이 문콕 부분은 제가 차주분과 이 차를 이제 아직 소유하고 계시는 분과 상의를 해서 덴트하는 쪽으로 한번 가닥을 잡아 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에는 보면은 이제 전동식 사이드미러 버튼이 있고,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 각도 조절하는 버튼 있고, 그 다음에 문 열고 닫는 버튼, 그 다음에 다른 자리에서 창문을 임의로 조작하지 않을 버튼, 않게 만드는 버튼이 있고, 밑에는 창문을 열고 닫는 버튼이 있는데 운전석만 오토입니다. 오토로 이렇게 하면은 지 혼자 내려가죠. 그리고 올리는 거는 아마 올리는 것까지 오토입니다. 이게 이제 고속도로 톨게이트 같은 데서 내지는 이제 창문을 열고 닫을 때 딴짓을 할 때 아주 유용한 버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핸들을 보게 되면은요, 핸들을 보기에 앞서서 이쪽에는 이제 핸들 열선 버튼이 이쪽에 자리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사이드 브레이크는 풋브레이크 방식이고, 그 다음에 본넷을 열고 닫는 레바 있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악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을 보게 되면은 이쪽에 이제 손이 땀이 많거나 좀 핸들을 험하게 조작을 한다면은 좀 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 깔끔한 모습 볼 수가 있겠고, 이쪽 보면은 이제 블루투스로 이제 전화가 왔을 때 받고 끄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볼륨 조절하는 버튼, 그 다음에 이쪽 앞에 핸들의 가운데 에어백이 있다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클락션은 이거 가운데를 누르면 클락션이 울리고, 그 다음에 음성 인식, 그 다음에 모드 이 오디오 모드 바꾸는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게 되면 키로수는 현재 44,967km입니다. RPM 부분이 저렇게 1 밑에서 가만히 안 떨리고 있어야 조금 이제 차가 엔진 부조 없이 차가 건강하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이 무엇보다 침수차라고 한다면은 차에서 냄새가 많이 나고 이 모든 불빛들이 깜빡깜빡깜빡 점멸할 수가 있을 텐데, 저거는 이제 에어백이 아니라 이제 안전벨트 매라 라는 경고등이고요. 이런 빨간 불빛들, 기아는 다 빨간색입니다. 테마가. 빨간색 컬러가 깜빡깜빡깜빡깜빡 점멸을 한다면은 이 차량이 조금 뭔가 물에 빠진 차가 아닐까라고 의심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냄새가 나지도 않고요. 침수차는 절대 아닙니다. 침수차라고 한다면은 볼 수 있는 방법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성능 점검장에서 침수차는 100%는 아니겠지만 거의 90% 이상 잡아낼 수가 있다라고 보시고 너무 불안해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쪽 보시면 스마트키가 이렇게 있고, 이쪽이 원래 흰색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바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흰색으로 보실 수가 있고, 이쪽도 흰색, 이 문도 흰색입니다. 이렇게 흰색으로 돼 있고, 여기는 오디오 버튼입니다. 블루투스가 있다 라고, mp3는 여기 밑에다가 꽂아갖고 mp3를 들을 수 있는 이 마크가 이렇게 있습니다. 위에 내비게이션이 있는데 썩 엄청 좋은 내비게이션은 아니지만 후방 카메라가 이렇게 있다라는 점에 <clears throat> 의의를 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핸드폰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거치를 할 수 있는 거치대가 이렇게 있고요. 그대로 드립니다. 여기 왼쪽 위에 있는 요거는 제 겁니다. 임시로 이렇게 촬영 위해서 설치해 놓은 겁니다. 블랙박스에 이렇게 연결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좋은 블랙박스는 아니지만 그래도 있긴 있습니다. SD카드도 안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카드는 이쪽에다가 하이패스 카드 꽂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아봉, 스마트키, 그리고 공조 조절하는 버튼들이 이렇게 풀 오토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열선, 엉따, 엉뜨라고도 하죠. 그 부분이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시가잭입니다. 여기에다가 각종 물품들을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조그맣게 마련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커피나 음료수 같은 부분을 수납할 수 있는 컵홀더 있고요. 여기는 이제 콘솔 부분이 이렇게 박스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노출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조수석 쪽 시트 약간 뭔가 묻어있는 듯한 느낌이 드시지만 실제로 봤을 때는 아주 깔끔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렌즈가 카메라가 그렇게 담는 것 뿐이지 깨끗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솔직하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뭔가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밑에도 조수석 서랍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뒷자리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는 이쪽에 뒷자리 열선 버튼이 있는 게 아니고요. 이 가운데쯤 이쪽에 있습니다. 이쪽에 시가잭과 그 다음에 열선, 뒷자리 열선 버튼이 이쪽에 있어요. 네. 시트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는 아주 아주 깔끔합니다. 아주 아주 깔끔합니다. 어디 눌리거나 찢어진 부분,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차량의 장점은 오른쪽 4, 왼쪽 6에 6대4 폴딩이 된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오른쪽 위에 요거를 레버를 젖히면은 한쪽만 이렇게 내려가고 이쪽은 이렇게. 이 옵션이 없다면 이 접히지 않은 부분과 이 접힌 부분이 일체형으로 한 번에 접히거나 한 번에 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옵션을 좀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 옵션이 있습니다. 이쪽도 이 레버를 젖히면은 이렇게 접혀서 만약에 두 분께서 어떤 여행을 가신다 라고 하신다면은 이 뒷공간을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또한 뒤에다가 짐을 실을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뒤에 스페어 공간 삼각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용 설명서 있고 마감재 하나 있고 내비게이션이 하나 있네요. 이거 그대로 넣어둘 테니까 혹시라도 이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저 있는지는 처음 봤습니다. <laughs> 짠짠. 그리고 뒤에 공간을 이렇게 빼서 보면은 이런 공간이 나오고요. 여기 손잡이를 위로 올리면 이렇게 공구가 있고 스페어 타이어도 있습니다. 밑에 실리콘 발린 부분을 이렇게 보니까 균일합니다. 여기 부분이 이렇게 뽕뽕 부분이 없으면 이제 사고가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렇지 않고 깔끔합니다. 이 차량은 여름에 비 많이 오기 전에 매입한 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수 걱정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 플라스틱 마감 부분도 좀 짐을 많이 실었다 한다면 많이 까질 텐데 그렇지 않고 모든 부분이 다 깔끔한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에 트렁크 도어 부분도 어디 긁히거나 한 부분 없이 아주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앞자리를 본 모습입니다. 시트 어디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키도 두 개입니다. 그리고 이쪽 보면은 앞자리 열선 버튼 있고, 그 다음에 에어컨 공조 버튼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 키와 기어봉, 그 다음에 블루투스가 되는 오디오, 그 다음에 상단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있습니다. 높이로 보면은 한 이 정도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운전 시야가 키가 엄청 작은 분이 아니시라고 한다면 운전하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천장 부분의 오염도는 거의 없다시피 깔끔합니다. 얼룩이 이쪽만 살짝 있네요. 이 정도면 깔끔하다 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얼룩이 뭐 심한 부분이 어느 부분에 있다 라는 점은 찾지 못하겠습니다. 밤에 보면은 이와 같이 LED가 전멸하는 모습이 프레스티지만 해당되는 라이트입니다. 앞쪽에는 안개등이 이렇게 하나가 안 나옵니다. 요거는 제가 전구를 교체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모두 라이트가 잘 나옵니다. 운전석 쪽이 안 나옵니다. 사이드미러에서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고, 이쪽 라이트에서도 깜빡깜빡, 이쪽 조수석 쪽 라이트에서도 깜빡깜빡, 조수석 사이드미러에서도 깜빡깜빡 잘 되고 있고요. 뒤쪽 보면은 뒤쪽 오른쪽에서도 깜빡깜빡, 운전석 쪽에서도 깜빡깜빡. 라이트는 앞쪽 운전석 쪽 안개등 빼고는 다 잘 나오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할 때 뭐 떨리거나 이제 레이가 좀 둔하긴 합니다. 밟을 때 밟는 만큼 좀 안 나가는 느낌이 좀 들긴 하는데, 적응만 되고 조금 이제 둔하시거나 아니면은 적응만 된다면 그렇게 큰 느낌은 답답함은 못 느끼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저희 매매단지 근방이 대부분 공단 지역이라 노면이 좀 약간 울퉁불퉁한 노면들이 많습니다. 노면들을 밟을 때 이제 쇼바에서 찌그덕거리는 소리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느껴볼 텐데 아직까지는 느껴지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언덕에서도 뭐 엄청 힘들어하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 70km, 80km, 차선 변경, 다 괜찮습니다. 차가 엄청나게 무겁거나 그러면은 7, 80km 갈 때도 좀 힘든 듯한 엔진 소리도 커지고 그럴 수 있을 텐데 그렇지 않고 시원하게 잘 나가는, 빠르게 잘 나갑니다. 힘이 엄청 부족하다. 아무래도 이제 아무것도 타 있지 않은, 실어져 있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걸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누가 타고 있다고 하더라도 물론 다 타면 좀 무거워지긴 하겠지만 일단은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아직 바깥이 약간 좀 서늘할 정도의 날씨입니다. 지금 바깥에 온도가 몇 도인지는 모르겠지만 차에서 경차가 좀 귀뚤귀뚤 거리는 벨트 소리가 날 수 있을 텐데 이 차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쇼바에서 찌그덕거리는 소리도 안 나고요. 브레이크 밟을 때 끼익거리는 브레이크 패드가 다 닳아져 있는 소리도 안 나고요.
네, 차량을 전부 다 외부부터 내부까지 한번 살펴보셨고 시운전까지 한번 살펴보셨습니다. 시운전은 직접 타신 게 아닌 것만큼 아무래도 직접 느낀 거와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차량을 많이 이 차도 몰아보고 다른 종류의 차종을 운행을 해봤을 때 이 차량을 결론적으로는 팔았을 때 욕을 먹을 만한 차냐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아닌 것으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차량 외부 뭐 광택도 해놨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지인이 운행하고 있었던 제 지인 차량입니다. 위탁 차량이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제 아는 사람이 탔던 만큼 아무래도 조금
출처가 좀 분명한 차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차량이 금액적으로 조금 아무래도 좀 시세가 잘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조금 이제 비싸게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프레스티지인 점, 뒤에 브레이크 등 다르고요. 휠도 다릅니다. 그리고 6대4 폴딩이 되는 점, 그리고 뒷자리 열선 있는 점 등등 스마트 키도 있고 풀오토 에어컨인 점, 내비게이션이 있고 블랙박스도 있는 점을 고려하셔서 이 차량의 가격은 조금 있겠습니다만 시세가 잘 안 떨어지는 차기 때문에 그런 거지 비싼 차가 아니라는 점, 키로수가 좀 짧다라고 생각이 될 수 있는 점을 좀 고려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 이 차량 문의를 주시면은 제가 소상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뒤지셔도 키로수가 7만 키로, 8만 키로 이상만 아니면은 괜찮다라고 하셔갖고 키로수를 좀 더 늘리시는 거는, 경차는 다른 일반 승용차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내구성이 약간은 떨어지지 않나 제가 강조를 특별히 하고 있기 때문에 돈 100만원, 150만원 뭐 이렇게 아끼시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키로수 짧고 옵션이 풍부한 이 차량을 보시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오늘까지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차로 리뷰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